영탁 이 집 들어보셨나요? 성공이냐 실패냐. 예천 양조와의 상표 논쟁에서 승소도 하고 새 소속사에서 앨범까지 내면서 뭔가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영탁 이 집이 공개됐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쿠팡플레이스 시리즈 일 차전이 있었는데요. 경기가 끝나고 케이팝 축하 공연을 하는데 거기에 영탁이 나온 거예요. 육만 육천 관중 앞에서 폼 미쳤다를 최초 공개한 거죠. 음악방송이 아닌 축구장에서 신곡이라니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영탁 스스로 인정하더라고요. 축구에 미친놈이라고요. 나는 영탁에 미쳤는데. 인이어 수신이 잘 안 돼요. 음악이 안 들리는데도 완벽하게 노래를 부르는 클래스. 나 오늘 폼 미쳤다 하고 신곡인데 관객한테 따라 부르라고 하는 자신감은 뭐예요? <laughs> 칠월 이십육일 하이라이트 멜로디 하프 버전을 미리 공개해서 팬들은 신곡을 알고 있었어요. 공식 유튜브 채널인 탁스튜디오에서 내 사람들이 누구보다 신곡을 먼저 들을 수 있도록 배려해준 덕분이었죠. 세련된 멜로디와 중독성 강한 가사가 영탁의 시원한 창법과 만나니까 귀에 꽂히더라고요. 그런데 폼 미쳤다라는 말에 어떤 메시지가 있는지 아세요? 이 말이 엠지세대의 유행어래요. 남들보다 뛰어난 무언가를 가진 사람에게 찬사를 보낼 때 폼 미쳤다 하고 말하는데, 영탁은 이 말에서 착안해서 누구나 가진 특별한 장기를 거침없이 드러내보자 라는 의미에서 제목을 붙였다고 하네요. 영탁은 이번 앨범에 수록된 열 곡 전체를 작사, 작곡, 편곡까지 참여하며 프로듀서이자 싱어송라이터로서 역량을 십 분 발휘했어요. 아, 근데 들어보니까 다 좋아요, 진짜로. 타이틀곡 선정하기 진짜 힘들었겠다 싶어요. 안 그런가요? 팔월이 되면서 이 집 발매 기념 콘서트, 방송 출연 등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먼저 팔월 이일 수요일에는 개그맨 김영철 씨가 진행하는 파워 에프엠에 나옵니다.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에스비에스 김영철의 파워 에프엠에서 영탁 씨와 함께 밝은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저녁 여덟 시에는 엠비씨 라디오 갓세븐 영재의 친한 친구에 나온다고 하네요. 라디오는 개인적이고 소소한 일상에 대한 정겨운 이야기들을 들려주니까 좋더라고요. 방송 중에 신곡을 라이브로 들려주게 된다면 많은 청취자들이 깜짝 놀라겠죠.
씨디를 삼킨 것 같은 독보적인 라이브 실력에 미쳐버릴지도 몰라요. 팔월 사일 금요일에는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임백천의 백뮤직에 출연합니다. 임백천의 백뮤직은 매일 오후 열두 시에 방송하는데요. 아날로그 감성으로 청취할 수 있는 편안한 프로그램이에요. 작년 일 집에 이어 두 번째 출연이네요. 팔월 오일, 팔월 오일 토요일에는 채널에이 뉴스에서도 영탁님이 나온대요. 안무도 가르쳐주고 진솔한 이야기도 해준다고 하네요. 지난 월요일에는 엠비씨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 나오더라고요. 영탁이 인피니트의 오래된 절친이라 스튜디오 패널로 출연했다고 합니다. 입담이 좋아서 패널로도 좋지만 저는 저번에 섬에 갔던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조개 잡고 통나무 잘라서 땔감 만들고 숭어 손질하고 낙지 잡기까지 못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때 또 완전 반했잖아요. 팔월 칠일 월요일에도 방송되니 저녁 아홉 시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 영탁님 고정 예능인 에스비에스 강심장 리그는 매주 화요일 밤 열 시 이십 분에 방송됩니다. 영탁님 스케줄 잘 메모해서 모두 본방사수하시기 바랍니다. 신곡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반응으로 방송 출연 요청이 많아지면서 팬들은 어느 때보다 행복한 팔월이 될 것 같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칠일 날 단독 콘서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내 사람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외쳐볼까요? 봄 미쳤다.